와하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웨트웨브입니다. 오늘은 뭐 팝잇거래 그거 한다 그래가지고 깔았는데, 자, <laughs> 그냥 소리 감상하시죠. <laughs> 실화냐. 와, 이게 뭔, 아니 팝잇거래 시켜달라고요. 아, 잠깐만, 레전드인데? <laughs> 뭔 게임이니? <laughs> 그냥 무조건 200원 주는데요? 선 넘네? <laughs> 이게 뭐냐고. 아니, 아, 어이가 없네. 와다다다다. 팝잇 겁나 눌러대기. 암튼간에 더 볼 거, 아, 진짜. 아니, 그건 그렇고, 팝잇, 오케이, 팝잇거래 나왔다. 아니, 돈을 주는 저런, <laughs> 돈을 왜 줘요? 아, 얘 더 줄게요. 우와. <laughs> 와, 이거 사람이야? 아니, 저걸 준다고? 아니. <laughs> 와, 황당하네. 따라단. 여러분, 이거 뭔 게임인지 이해가 가시나요? 아니, 뭐 이런 병맛이 다 있노. 이거 소리도 없는데, 이건 또? 아니, 저렇게 칼이 잘 들면은 한 번에 쑥 잘, 따지지 말고 갑시다. 네. 오, 500원 나이스. 와, 잠깐만. <laughs> 저거 만들느라 고생했을 텐데. 만약에 이거 친구 거 이렇게 푸신다? 친구한테 이제요. <laughs> 절교할 각오 하시고 저렇게 부시는 게 좋습니다. 아니, 똑같은. <laughs> 이렇게 되면 내가 흑우 아니냐? 어쭈. 와, 휴대폰 나온 거 실화니? 아니. <laughs> 나는 완벽한 거래를 원한다. 금덩어리. 아, 미안해요. 아하. <laughs> 아니, 근데 내가 손해 아니에요? 제가 손해 아닙니까, 저거는 아까? 어이가 없네. 아, 이거 맞추는 것 정도야. 아, 진짜. 아, 이걸 왜 눌러. <laughs> 이거 왜 누르고 있는 거야. 아, 진짜. 전 거래하러 왔다고요, 거래. 아, 어이가 없네, 진짜. 제가 왜 하고 있는 거예요? 생각할수록 황당하네. 250원 저거 무조건 나오나요? 오. 이번엔 잘 누를 거야. 와. 팝 이렇게 누르면 레전드겠다, 진짜. 살짝만 톡 건드려도 다다다다다. 와다다다다. 돈 겁나 벌어야지. 실제로 팝잇 눌렀는데 이렇게 돈 들어오면 짱이겠다. 그치 않아요? 우두두두두두두. 아, 5천만 찍자. 이런. 아, 예. 가봅시다. 휴대폰. 이게 양호하다고? 금덩어리. 한번 튕겨주고. 크. 이거지. 아, 어이가 없네. 오, 그렇지. 이득거래, 나이스. <laughs> 이거는 핵이득 아니에요? <laughs> 아, 잠깐만. 내가 손해 아닌가 생각해보니까 저기는 휴대폰도 있고 금덩어리도 있고. 진짜 어이가 없네. 손거래인데 좋다고 하는 이 거래는 뭐지? 자, 오늘은 일단은 암튼간에 뭔 거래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여러분 이거 하지 마시고. <laughs> 야, 뭔 게임이냐고. 와, 대박이다. 오, 와, 진짜 짱이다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와, 재밌다. <laughs> 와, 실화니? 아, 진짜. 아, 이거 선 넘는 거 아닙니까? 아니, 이걸 또 왜 만들고 있어? <laughs> 황당한 게임이네, 진짜.
한번 이런 댓글에 나왔어요. 항상 이런 게임만 찾으시는. 그니까요. 왜 전 항상 이런 게임만 나오는 거예요? 어? 야, 이거 바로 이득이라고 뜨는 거 실화니? 휴대폰. 에이, 추가해야지 친구야. 추가. 추가. 좀만 더 추가해줘. 그렇지. 와, 이걸? <laughs> 레전드인데? <laughs> 리얼하고 나왔다. 와. 야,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. 아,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지 제가. 이지하구만. 자, 암튼간에 오늘은 여기서 끝입니다. 바이바이.